요한 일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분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나는 하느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눈에 보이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분에게서 받은 계명은 이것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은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은 모두 그 자녀도 사랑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실천하면 그로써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은 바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계명은 힘겹지 않습니다. 하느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모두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긴 그 승리는 바로 우리 믿음의 승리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하느님, 당신의 공정을 임금에게, 당신의 정의를 임금의 아들에게 베푸소서. 그가 당신 백성을 정의로, 가련한 이들을 공정으로 다스리게 하소서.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그의 눈에는 그들의 피가 소중하기에 그는 억압과 폭풍에서 그들의 목숨을 구하리이다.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늘 기도하며 날마다 축복하게 하소서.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그의 이름 영원히 이어지며 그의 이름 해처럼 솟아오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민족들이 그를 통해 복을 받고 그를 칭송하게 하소서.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게 하셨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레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 그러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은요 일팔삼공 교회 여러분들, 예, 그래요. 우리 시작하기에 앞서서 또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 거룩하시고 아름다우신 예수님께 찬미와 감사부터 드립시다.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 오늘 하루 저희를 인도해 주시고 성령님께서 저희를 인도하시고 저희가 거기를 잘 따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순종하겠습니다. 말씀을 살겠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겠습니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우리 주 예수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아멘. 예, 오늘은 제가 어, 아마 이, 이 유튜브 채널 보시면 알겠지만 일독서 말씀부터 먼저 켰죠. 예, 그래서 오늘 저는 그것이 분명한 의도가 있죠. <laughs> 예, 오늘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부터 오 장 사 절 말씀 제일 독서로 들었는데 이 제일 독서 말씀 중심으로 한번 나눠, 나눠볼까 합니다. 자, 저는요, 어, 첫 구절부터 좀 이 마음에 탁 와닿았어요. 사 장 십구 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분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 이 구절이에요. 어, 요한복음, 아, 요한일서 사 장부터는요, 보면은요, 이제 사랑에 대해서, 하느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그 유명한 구절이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이죠. 예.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이 짧은 구절이지만 정말 중요한 구절이고, 어, 이 구절의 본질을 잘 이해하면 이 구절이 얼마나 놀라운 구절인지 우리가 알 수 있죠. 다만 우리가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라는 말씀을요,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의 세상에서 인간적인 방식으로 이해를 하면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요, 어, 중대한 어떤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은 신자들에게 생기는, 특히 오래 신앙생활을 하고 봉, 뭐 봉사활동 오래 하고 성당생활 오래 한 사람들일수록 이렇게 마음이 정말 좀 이렇게 나이브해진다거나 좀 게을러지고 나태해지면서 긴장감이 사라지고 좀 축 늘어지면서 영혼이 어떤 생각, 영혼이 어떤 상태가 되냐면은 하느님은 사랑이시니까 내가 죄져도 용서해 주시겠지. 사랑이시니까 괜찮아. 언젠간 내가 괜찮아지도록 이끌어 주시겠지. 이런 식으로 나이브해져요. 예. 그리고 자꾸 하느님의 사랑과 용서를 본질과 어긋나게, 즉 나는 전혀 내 죄를 돌이키거나 끊고 나올 마음이 없어요. 이 표현은 뭐냐면요, 그냥 아, 내일 하지 뭐, 다음에 하지 뭐, 아, 오늘은 실수했지만 더 좋은 내일이 있겠지, 내일 하지 뭐, 내일까지 봐주실 거야. 그렇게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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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몇 년, 막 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세월이 흘러가요. 저 역시도 지난번 회개에 대한 내용을 주님 공현 대축일 월요일 복음 강론, 네, 참조하세요. 회개에 대한 제 증언, 제 정말 간, 증언을 드렸지만 창피하고 부끄러운 얘기였지만 저 또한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니까 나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용서해 주실 거야 하면서 나이브하게 자꾸 가면요, 나중엔요 이 양심의 벽도 다 무너져요. 예. 그래서 어, 그렇게 살아도 괜찮은 줄 알고, 심지어 성경에 있는 말씀은 다 맞는 말씀이고 진리이고 옳은 말씀이긴 한데, 아, 이렇지 않고 그냥 내 마음 안에서 칠 대 삼으로만 살아도 이 칠십 퍼센트 내가 선하게 사는 거 보고 나 구원하실 거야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제는 그렇지가 않죠. 제가 요한일서를 정말 처음부터 다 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요한일서 잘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음, 예, 요한 일, 요한일서 일 장인데요. 예, 일 장 육 절이에요. 자, 보세요. 만일 우리가 하느님과 친교를 나눈다고 말하면서 어둠 속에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고 진리를 실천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 또 어떤 말씀이 있냐면요.
그래서 굉장히 요한일서는요, 명확해요. 표현이 명확해요. 예. 이 장 삼 절 사 절 보면 이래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것으로 우리가 그분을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나는 그분을 안다 하면서 그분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거짓말장이고 그에게는 진리가 없습니다. 칠십 퍼센트나 지키잖아요. 아니요. 삼십 퍼센트 안 지키잖아요. 열 개 중에 세 개 안 지킨다는 얘기예요. 열 개 중에 세 개는 내 마음이 어둠이고, 열 개 중에 세 개는 내 마음의 거짓이고, 열 개 중에 세 개는 내 마음은 그릇됨이에요. 예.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보시고 당신과 같은 마음이어야 당신과 같다 말씀하시고 그 영혼을 이 바로 주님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영혼이거든요. 예. 자꾸 이것을 신부님 왜 이렇게 깝깝하게 구세요? 엄격하게 구세요? 라고만 생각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거는요, 하느님의 속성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예. 하느님 나라에서 함께 살 자는 그분과 같은 마음을 지닌 자, 그리스도와 같이 사는 자여야 되는 거거든요. 이 또한 요한일서 말씀 어딘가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는 주님께 좀 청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요한일서를 성탄, 요 성탄 시기 때 요한일서 말씀 듣거든요. 어, 내년에는 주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면, 성령께서 허락하시면, 예, 요한일서만 가지고 쭉, 독서 말씀만 가지고 쭉 요 시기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원래 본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아까 이제 사 장 십구 절 먼저 읽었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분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이요, 왜 중요하냐면요, 한 그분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그 사랑이 어떤 것이냐. 이 요한일서 사 장은요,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 특별히 더 깊이 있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사 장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사 장 구 절 십 절. 하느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났대요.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곧 하나님께서 당신의 외아드님을 세상에 보내시어 우리가 그분을 통하여 살게 해주셨습니다. 더 자세하게 말해요. 십 절은요. 십 절 말씀입니다. 그 사랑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당신의 아드님을 우리 죄를 위한 속죄 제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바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느님의 사랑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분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어 당신의 아드님을 우리 죄 많은 인간을 위해서 속죄 제물로 내어주셨어요. 예. 그래서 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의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깊이 묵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요한일서의 핵심 중에 하나라고 저는 핵심이라고 봐요.
이렇게 자신의 외아들까지 내어주면서 모든 인간의 죄를 위해서 죽도록 속죄제물로 내어주신 이 모습은 하느님의 사랑의 본질을 나타내는데 그 본질은 한마디로 뭐냐면요, 자기 중심성이 없는 사랑이에요. 하느님의 사랑은 자기 중심성이 없는 것이 본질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예. 아까 제가 막 이런저런 말씀 나누면서 뭐라 그랬죠? 하느님은 사랑이시니까 날 용서하실 거야. 괜찮아. 사랑이시니까. 신부님 맞네요. 그 속죄제물로 주셨다면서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면 되잖아요. 사랑이시니까 믿고 맡기고 그냥 살면 되잖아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목숨 바쳤는데 나는 그 목숨 바친 값에 전혀 비례하지 않고 그 뜻이 뭔지 모르고 그에 맞같지 않게 그냥 내 중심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옳다고 믿는 걸 믿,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산다고요? 이게 자기 중심성, 중심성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신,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는 게 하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라는 거를 두 번째 계명으로 주세요. 율법에서 두 번째 가는 계명이에요. 근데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얘기는요, 뭐냐면요, 모든 사람이 나를 사랑하기, 그러니까 사람은, 모든 사람이라는 표현은 그렇고, 사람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것이 어떤, 어, 특별히 뭐 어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상에서 말하는 정신적으로 뭐 우울증이 있다거나 뭐 어떤 그런, 그런 것들 때문에 자해를 하고 자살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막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닌 이상은요, 보통 일반적인 범주의 사람에게는 자기 자신을 다 사랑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처럼 남을 사랑하라, 내 형제를 사랑하라 하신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거예요. 성경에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는 말은 사실 없어요. 디폴트 값이에요. 어떤 의미에서. 예. 너, 너 사랑하잖아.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너가 그렇게 사랑하는 것처럼 네 이웃 사랑해야 돼. 내가 내 이웃을 나처럼 사랑하려면요, 정말 내가, 내가 사랑해서 나에게 해주는 걸 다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 내가 나를 사랑해서 하는 것들은요, 어마어마한 대가가 지불돼서 저 사람까지 내가 끌어들여서 이 사람까지 끌어들여서 내 이웃이라 생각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다 끌어들여서 내가 시간 들여서 에너지 들여서 돈을 들여서 할 수 없어요, 사실은. 그렇죠? 여러분, 내가 나를 사랑해서 정말 큰 휴가 때 큰 계획 세우고 여행 가고 하잖아요. 예를 들면. 근데 그 비용이 몇백이잖아요. 그거 나는 그거 하려고 일 년 동안 내내 열심히 일하고 돈 모으고, 예를 들, 예를 들면요. 근데 내가 쟤도 이웃이니까 쟤도 이웃이니까 내가 내, 내 이웃, 내가 사랑하는 이웃 삼십 명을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예. 이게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나, 나는 그렇게 챙길 수 있어요, 쉽게. 그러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건 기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나는 내 모든 걸 다 내줘도 못해요. 근데 이게, 역, 이게 역설적으로 뭐예요? 내가 모든 걸 내줘서 그렇게 다른 이웃들에게 나에게 하듯이 한다? 자기중심성이 없을 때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잘 생각해보면요. 아, 진짜 내가 다른 이에게 나, 나에게, 내가 나에게 나를 생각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하는 것처럼 다 하려면 진짜 내가 자기중심성 없이 다 내어줘야 가능한 거예요. 예수님은, 어, 우리 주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목숨까지 내놓으셨어요. 내가 너무 나를 사랑하는데 제 목숨도 나처럼 소중해. 근데 제 죄인이에요. 나 근데 살리고 싶어. 내 목숨 내어준 거예요. 어쨌든 좀, 어, 말씀드리면서 조금은 어려워졌을지 모르지만 분명한 하나님 사랑의 본질은요, 자기 중심성이 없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 중심성이 없는 사랑이 모든 걸 내어주는 그 사랑의 의미, 그게 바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방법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그런 사랑이에요. 콕 집어서 사 장 구 절에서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십 절에 바로 우리 위에 위, 윗 내용이죠. 이 제일독서의 내용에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이거야 하나님 사랑은. 예. 그런 가운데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라는 말씀을 묵상하셔야 돼요. 예. 자기 중심성이 없는 사랑이에요. 예. 우리가 그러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까는 예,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날 용서하실 거야. 막 자꾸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 팔아먹는, 막 오, 오용하는 행위, 오용하는 행위가 첫 번째가 그것이라면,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자기 중심적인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과 구분하지 못함으로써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왜 하나님, 왜 하나님께서는 내 사랑을 받아주, 보시지 않지? 왜 내가 저 아이, 아들, 저 아이를 사랑하는데, 예를 하나 들게요. 내가 아들을 사랑해요. 근데 너무너무 사랑해서 아들이 잘 되고 싶어요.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좀 어린 나이부터, 어? 좀 그래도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번 게 있으니까 이 아이를 위해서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고, 이 아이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이 아이가 공부를 더 시키고, 이 아이에게. 그러니까 자꾸 욕심을 내는 거예요. 근데 아이는 본인은 공부를 해, 해봤는데 난 공부에 취미도 없고 관심도 없고 하기 싫어. 어. 근데 자꾸 엄마가 하래. 네.
이 아이는요, 예, 둘 중 하나예요. 그러면 이 아이는 그냥 내가 내 주제 알고 엄마가 돈 쓰는 막 나 학원 보내고 막 보내요. 아, 그럼 난 학원 가기 싫지만 엄마가 안 간다고 하면 혼내니까 그냥 가긴 가는데 열심히 안 하지요. 근데 자기 주제를 알아서 주제를 알아요. 난 공부에는 능, 이게 없다는 걸 알고 난 대신 다른 걸 잘해가지고 어? 내가 미래에 이런 사람이 돼야지 생각하고 있어요. 얘 그러면서 그냥 어? 나는 공부적인 능력은 없으니까 아유 저는 공부는 그냥 내어놓고 내가 내 자신을 아니까 되게 해피하게 살아요. 행복하게 살아요. 그 속은 누가 터져요? 엄마가 터져요. 왜? 내가 기대하는 아이는 공부도 야물딱지게 잘해가지고 그냥 악착같이 막 공부해서 막 성적이 쑥쑥 올라가고 나중에 정말 어디 뭐 서울대나 서울대 넘어서서 뭐 어디 어디라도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데라면 어, 전 세계 어디라도 갈 수 있는 명문대 갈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길 바랬는데, 그러면 얘가 좀 더, 더 어, 좋은 신분에 돈도 많이 벌고 명예도 얻고 힘도 있고 그런 게 되길 바랬는데 내 기대와는 다르니까 속은 엄마만 터지죠. 아이는 그렇진 않지만 소박한 꿈을 갖고 자기가 잘하는 거 하려고 해요. 엄마의 사랑이 뭐예요? 자기 중심적인 사랑이에요. 네. 애의 사랑이 자기, 애의 모습이 자기 중심적인 게 아니라 엄마 사랑이 자기 중심적인 거예요. 애 존재가, 아, 얘는 공부머리는 없구나. 그리고 다행인 거는 더 최악은 뭔 줄 알아요? 아이가 엄, 엄마는 해주는데 아이가 더 만족을 못해요. 충분히 열심히 엄마 생각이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데 아이가 공부는 못하면서 어? 엄마는 괜찮아, 정작 학원 그래도 보내주고 그래 그래도 공부는 해야 되니까 학원 다녀야 돼 해요. 근데 거꾸로 아이가 그냥 자기 공부는 못하는데 자기 능력 없는 거 인정도 안 하면서 씩씩거리면서 어? 맨날 막 어? 하라는 공부는 하, 하지도 않고 듣는 거 열심히 듣지도 않고 그래서 성적 받으면은 또 그날 막 집안 다 뒤집어 엎고 엄마한테 화내고 투정 부리고 원망하고, 그럼 아이가 자기중심적인 거죠. 예. 공부는 하기 싫어하면서 능력도 없는데 그거 인정도 안 하고 자기 자신 바라보지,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도 않고 그래서 좋은 성적 받기만 원하고 남의 말 듣지도 않고 선생님 가르치는 거 듣지도 않고 숙제해오라고 해오지도 않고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고 그러면서 좋은 결과만 바라고 시험 봤으면 뚝딱 다 맞았으면 좋겠고, 이게 뭐예요? 자기중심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자기중심성들 갖고 사랑을 하면 어? 아이는 능력이 없는데 엄마는 기대, 기대감만 커서 그, 그냥 그 간격을, 간극을 어떻게 하지 못해가지고 속이 터져서 아이한테 썩내고 화내고 내가 사랑하잖니, 이렇게 해주잖니, 뭘 더 더 잘해줄 수 있겠니, 이만큼 내가 맛있는 거 해줘, 용돈 챙겨줘, 학원 다 보내, 공부시켜, 어, 너 어느 집 가봐라, 이렇게 너, 어? 지원해, 아들, 딸 지원해 주는 데 있나? 한다면은, 예, 얼마나 자기중심적이에요. 근데 이런 사랑을 내가 주님, 예수님, 내가 저 아이 위해서 이토록 최선 다하고 이토록 하는데 저 아이는 왜 마음을 모릅니까? 왜 쟤는 저 모양입니까? 하는 예, 빤한 이기적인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너무나 명확하죠. 듣고 나니까. 그래서 그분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을 기억해야 되는 게 바로 요한일서 사 장, 예, 그 아까 사 장 구 절 십 절인가요? 예, 구 절 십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그리고 그 사랑은 이렇다라는 거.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속죄제물로 내어준 자기 중심성이 없는 사랑이라는 거. 내 자신의 가슴에 손을 얹고 묵상해 바라보세요. 내 자신의 모습을 보세요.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말을 하는가. 내가 사랑이라고 여기는 것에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다 내어주는 거, 목숨까지 내어주는 것도 아깝지 않은 그 마음이 있는가. 예. 두 번째로 이제 넘어갈게요. 자, 오, 오 장 일 절 말씀인데요. 오 장 일 절 이 절인데요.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요한복음도 그렇고 이 요한, 사도 요한은요, 아주 명확하게, 이거는 기억하세요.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 아, 이런 내용으로 말씀하신다면 무조건 이거는 요한복음 아니면 요한일서예요. 요한, 요한 쪽이에요. 예. 자, 뭐냐? 요 오 장 이 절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면 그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 그리고 삼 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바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계명은요, 주님의 계명을 잘 보면요, 주님의 말씀을 잘 보면요, 네, 똑같은 얘기예요. 자기 중심성이 없어요. 너희가 남에게 바라는 대로 해주어라. 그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그랬어요. 예, 예수님께서 공관복음서에도 예, 너희가 남에게 바라는 대로 해주어라. 이게 바로 자기 중심성이 없는 사랑이에요. 자기 중심성이 있는 사랑은 내가 바라는 걸 내가 먼저 챙기고 다른 사람에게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여력이 안 되면 안 해주고거든요. 정확하게는. 아니면 좀 더, 좀 더 여유 없고 아니면 좀 더 강팍한 사람은 아예 내 것만 챙기고 다른 사람 쳐다도 안 보는 거죠. 근데 내가 바라는 것을 남에게 해주는 것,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에요. 즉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시 돌아가면은 하느님 말씀과 그 가르침 안에는 하나님 사랑에 대해 말할 때, 예, 자기중심성이 없기 때문에 이, 이 요한일서 오 장 이 절과 삼 절, 이 절과 삼 절 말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바로 계명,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는 거. 여기에도 자기 중심성이 없어요. 그 계명을 지킬 때 자기 중심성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그 말씀이신 주님께서 생명이 되셔 나타나셨는데 그분께서 살아가신 삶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삶 또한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그분의 말씀과 계명을 지키는데 이 말씀과 계명을 지킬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지 없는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서 따라가는 건지 아닌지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내가 무엇을 바라느냐예요. 마음의 중심과 동기가 어디 있느냐예요. 어떤 사람들은요, 내가 현세에서 이루고 싶은 일이 있는 사람이 있고 뜻이 있는 사람, 현세의 뜻이, 뜻을 두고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좀 더 교묘하게 포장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내가 정말 예수님 잘 따르고 싶어. 그래서 내가 그 말씀 지키고 계명 지키고 순종하는데 이유가 뭐냐면요, 하느님의 어떤 능력이나 하느님의 어떤 은사나 하느님의 어떤 것을 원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또한 아주 교묘하게 포장된 자기 중심성이에요. 예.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그분 존재를 존재 자체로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자기 중심성의 또 다른 문제는요, 그래서 존재를 존재로서 사랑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다른 이유가 있어요. 예. 되게 중요해요. 존재로서 사랑하면요, 내 자녀가, 내 남편이 이걸 못하면 못하는 존재를 받아들여주고 다른 것을 잘할 수 있도록 해주던가, 아니면은 그 못하는 것에 대해서 받아들여주고 내가 도와주던가, 내 거를 내어주던가 해요. 예. 존재를 존재로서 보기 때문에, 존재로서 귀하게 보기 때문에, 그 존재가 못하는 것이 잘못이 아니라 그 존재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는 거죠. 수용할 수 있고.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도 예수님이 어떤 능력을 많이 가졌으니까, 어떤 능력이 있으시니까, 어떤 은사가 있으니까, 난 저 능력과 은사, 예수님의 저런 사랑, 예수님이 지닌 저 말씀 잘하시는 저 모습, 이런 막 은사들을 탐낸, 어떤 것을 탐내는 건 역시도 뭐예요? 그분의 예수님의 존재를 존재값 그 자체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의 존재값을 알고 존재로서 사랑해야 되는데 어떤 것을 탐하는 것, 자기중심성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그 존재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그 존재 있는 그대로 순종하고, 우리 주님께 그렇게 주님께 영광과 흠숭을 드리고 그렇게 그, 그분의 거룩하신 그 존재를 합당히 찬미드리고 합당하게 <laughs> 모셔야 되거든요. 네. 근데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 안에는요, 자기중심성이 없는 사랑을 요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제대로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의 중요한 기준은요, 내가 어떤 존재를 존재 자체로서 그 자체로서 맞이하고 사랑하는지, 하나님을 하나님 존재 그 자체로서 하나님이시니까 사랑하는지. 예수님도 능력이 있을 땐 사랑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땐 다 도망간 제자가 되느냐, 능력이 있을 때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완전히 그냥 싸늘한 시체가 되었을 때, 그 무덤에 묻히실 때 거기까지 따라간 막달라 마리아 여자처럼 되느냐.
제자들은 참답게 사랑하지 않았어요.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사랑했지만 십 퍼센트 무서워서 도망갔어요. 내 목숨 날아갈까 두려움 때문에. 자기 중심성이죠. 그럼 막달라, 저기 마리아 막달레나 어때요? 마리아 막달레나는 끝까지 따라갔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끝까지 따라갔어요. 죽든지 살든지 십자가 밑에 있었고 무덤 묻히실 때 그 무덤 위치가 어딘지 봤고 향 발라드리고 다음날 아침에도 먼저 가서 무덤 돌 굴려서 그 발라드리려고 약 발라드리려고 시신 썩지 않게 아무것도 나한테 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지만 예수님이시니까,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시니까 그 존재 자체로 사랑하는 그 모습, 바로 그런 사랑을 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말씀을 읽었, 읽고 묵상하고 깨달았을 때 나오는 모습이에요. 예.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잘 사랑하고 있는가 아닌가, 올바르게 지금 하나님 사랑하는 법을 알고 있는가, 배웠는가 아닌가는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기 중심성을 깨십시오. 그것이 하느님을 존재로서 온전히 사랑하는 방법이고, 나를 깨야만이 하느님, 하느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내가 하느님 사랑을 드릴 수 있고, 하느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안에서 일치된 삶을 삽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에게 자기 내 자아가 깨지고 자기 중심성이 없는 오로지 하느님에게서 오는 그 사랑의 힘으로 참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법을 익히시는 자녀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